그때 어머니께서 피아노 학원 옆에 그 미술학원이 있었는데 거기를 한번 놀러 가보면 안 되겠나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저는 놀러 가듯이 형들 누나들이 하는 그런 것들 보고 이렇게 나도 옆에서 한번 끄적여 보기도 하고 약간 그런 행위들이 제 어렸을 때부터 계속 축적이 되었던 것 같아요. 그 쉬는 시간마다 항상 저는 만화를 그렸거든요. 주변에 있는 그런 등장인물을 항상 제 만화 속에 집어넣어서 제 친구가 만화의 주인공이 되고 주연이 되고 약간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가지고 상상한 그런 이야기들이 구현될 수 있는 유일한 매체가 만화였고 그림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제가 현실 속에서 이룰 수 없는 어떤 그런 환타지적인 것들을 나름대로 구현시키고 있는 그런 단계여서 저는 그거에 대해서 되게 즐거움을 느꼈고 이제 입체에 대한 매력을 느끼게 되죠. 왜냐하면 이 평면이 아니고 실제로 아예 그 뭔가 만드는, 그래서 약간 조물주 같은 입장도 되는 것 같고 다른 매체와 그 매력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저한테 크게 다가왔었고, 고2 때 제가 선택했던 조소라는 전공이 대학교까지 이어지게 되고 대학원까지 이어지게 돼서 지금 현재 제가 가장 좋아하면서 할 수 있는 작업의 형식이 된 것 같아요. 금속 중에서도 철, 스테인레스 스틸, 동 이렇게 크게 보면은 세 가지 재료를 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. 초기에는 전기 아크 용접을 주로 사용했다면 아르곤 용접이나 그리고 CO2 용접 이런 식으로 계속 시도를 해서 조금씩 변화를 주고 있고요. 어떻게 하면 더 저만의 조형 언어로 표현할 수 있을까? 그런 것들을 계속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철을 쓰다 보면은 남은 부분이 있죠. 저는 오히려 그것들을 잘 활용하면 더 재밌는 작업이 나오지 않을까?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. 플라즈마라는 장비가 있는데 그 플라즈마는 철을 종이장처럼 자를 수 있는 그런 장비거든요. 작은 쪼가리 같은 철들을 이렇게 아주 잘게 잘라가지고 그걸 하나하나 이어붙이는 그런 작업을 계속 진행을 해오면서 어떻게 보면은 조소 중에서도 조각적인 부분이 있고 소조적인 부분이 있는데 전 좀 더 소조적인 부분에 많이 재미를 느꼈었던 것 같고 뭔가를 붙여나가면서 또 없애기도 하고 지금도 그런 것들을 조금 더 발전시켜서 계속 작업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동화 속에 등장하는 인물들을 다시 재해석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그런 작품들인데요. 그 면과 면을 이어붙일 때 제가 이제 직접 열 처리를 하게 됐어요. 어떤 분들은 이게 되게 뭐 주물, 브론즈 캐스팅이라고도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, 저는 이 조각조각 하나를 잘라서 열을 가한 다음에 제가 스스로 구부렸거든요. 그래서 이 구부러진 그 곡선의 느낌을 최대한 살려서 어떤 매스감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강조를 하게 되었습니다. 늑대 형상 위에 소녀가 타고 있는 형상인데, 원래 극중의 이야기는 그 서로 대적하는 그런 관계지만 제 나름대로 쓴 동화의 내용은 어떤 친구가 되는 그런 내용이거든요. 이 동화는 왜 이렇게밖에 끝날 수 없을까? 약간 그런 아쉬움에서 만들었던 작품이기 때문에 조금 더 친근감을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습니다. 제가 2014년에 제작했던 그 거대한 구조물인 시간여행자의 원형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. 어떤 놀이공원이라는 컨셉을 가지고 이 작은 화이트 큐브라는 갤러리, 미술관이라는 공간 안에 거대한 그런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 놀이공원을 집어넣어보고 싶었어요. 500원이라는 동전을 넣게 되면 천천히 돌아가게끔 설계를 해왔고, 관람객들이 그냥 보는 것뿐만 아니라 제 작품 안에 들어와서 실제로 탑승을 하고 그 안쪽에서 바깥 view를 볼 수 있는 또 색다른 그 경험을 제공을 하거든요. 관객들을 더 제 작품으로 더 가깝게 위치를 시키고 싶었어요. 손을 내밀고 싶었고 조금 더 인터랙티브한 요소를 집어넣어서 만들었던 작품이 이 시간여행자라는 작품입니다. 옥타곤이라는 작품은 제가 기존에 제 어렸을 적의 기억, 그 유년기의 기억을 가지고 만들었던 동물의 세계, 동화의 세계, 그리고 놀이공원의 세계를 그 거대한 세계관으로 함축시켜 놓은 그런 작품이었거든요. 어떻게 하면 이 과거의 작업과 지금 제가 느끼는 이런 감정들을 연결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고민도 했었기 때문에 그 더 옥타곤이라는 작품에는 제가 그 이전에 만들었었던 작품과 제가 앞으로 할 작업의 어떤 단서들을 의도적으로 배치를 했는데, 그 의도적으로 배치한 작품 중에 가장 중요한 작품인 이 메두사호의 뗏목입니다. 지금 10명의 그 인간들이 작은 뗏목에 타게 되고, 이제 어떠한 방향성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모른 채 막연하게 그냥 떠다니는 거거든요. 제가 그 당시 느꼈었던 그런 현실에 대한 좀 암울함, 그리고 어디로 향할지 모르는 그런 뗏목의 그 방향성들이 조금 저와 비슷한 현실이라고 이제 공통점을 많이 느끼게 되어서, 이 작품을 토대로 앞으로 할 작품에는 각각의 그 인간들이 어떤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있는지, 어떤 그 성장 과정을 가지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작업으로 풀어낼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.
제가 초창기 때부터 3회 때 개인전까지 진행했었던 그런 소재들은 어떻게 보면 제가 가장 1차적이고 원초적이었던 그런 소재를 썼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동물이라든지 동화라든지 놀이공원이라는 소재는 제가 유년기 때 어떤 조형적인 언어를 구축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영향을 줬던 그런 이미지들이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계속 가지고 갈 수도 있겠지만 2016년에 Directed Diorama, 연출된 디오라마라는 주제를 가지고 어떤 제 작은 세계들을 함축시켜 놓는 그런 작업들을 해왔어요. 디오라마라는 게 원래는 제가 어렸을 때 이제 소풍을 가거나 그 수학여행 갈 때 박물관을 가게 되잖아요. 근데 박물관을 가서 저는 어떤 그런 역사적 사실에 대해서 흥미를 느낀다기보다는 그런 형식 자체에서 되게 재미를 느꼈어요. 이렇게 뒤덮여 있는 그 관 안에 작은 사람들이 돌도끼를 들기도 하고 어떤 재미있는 장면이 되게 연출이 되는 게 저는 하나의 작은 세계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어렸을 때 제가 봤었던 그런 감성으로는 되게 저기 작아져서 저기 안에서 뭔가 놀아도 재밌겠다라는 게 항상 가지고 있었던 거죠. 그런 씨앗을, 생각의 씨앗을 가지고 있다가 저 디오라마라는 형식을 빌어서 미니어처화 시킨 제 등장인물들이 하나의 거대한 판 위에 올라가 있어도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. 지금은 탑승자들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인간의 군상들을 제작을 하고 있어요. 보면 현대사회라는 곳에서 직업이 상징하는 부분이 되게 큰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더 함축시켜서 하나의 그냥 그 제한된 섬이라든지 어떤 탑승할 수 있는 그런 배, 비행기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이 현대사회의 축소판을 더 만들어 보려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탑승자들이라는 그 테마를 가지고 지금 제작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는 조금 인간 형상에 대한 부분을 조금 건드려 보고 싶어요. 그래서 인간 군상이라든지 뭐 어떤 사람들이 군집되어 있는 그런 형상들을 가지고 작업을 할 예정이고, 제가 평소에 느꼈었던 작업실을 찾는 데에서 어려움을 얻었었던 부분, 그리고 residency를 옮겨 다니면서 짐을 싸고 짐을 풀고 하는 데서 느껴지는 그런 조금 피곤함, 그리고 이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일어나고 있는 난민의 그런 이슈들, 그런 것들을 조금 생각하다 보니까 공통점이 많이 느껴졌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는 자연스럽게 제가 나올 수밖에 없었던 것 같고, 현재까지는 조각적인 그리고 조형적인 것들에 포커스를 맞췄더라고 한다면 다양한 작업의 형태, 특히 제가 어렸을 적에 좋아했던 만화의 형태로도 조금 풀어서 이렇게 표현을 할 생각이고요. 그리고 조금 더 이런 기회를 통해서 작가의 작업의 스펙트럼을 좀 넓히고자 하는 목적이 조금 있습니다.